오늘 오전 간단하게
그냥 들어가면 되겠죠.
양재 SK나이츠 체육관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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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올 시즌 신인 선수들이 첫 출근을 하는 날이다.
어저께 숙소 들어와서는 좀 어떤 일정을 보내셨어요?
저희가 아직 형들이랑 인사를 다 못 드려가지고 일단 저희끼리 먼저 와서 짐 풀고 안에 구경도 좀 하고 운동도 하고.
두 선수는 좀 친분이 평소에 있으셨나요?
아니요, 거의 처음 만났었는데요. 어제 그냥 같이 운동하고 하니까 좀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
오후에 다
아직은 좀 어색한 것 같다.
각자 스케줄을 간단하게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오전에 웨이트 한다고 해서 10시 반까지 웨이트장으로 일단 오라고 얘기 들었고요.
저는 9시 반에 병원에서 검사 받고 돌아와서 같이 팀 훈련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현택이의 병원 가는 길. 첫 출근부터 병원을 가서 마음이 무겁다.
오늘 첫 출근인데 병원으로 가게 됐어요.
일단 제가 아프다고 해가지고 가는 거라서 결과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지금 아픈 데가 어디일까요?
작년에 허리 좀 아팠던 거 검사하러 가는 것 같아요.
같은 시간 재현도 간단한 인바디 검사를 받는다.
오재현 선수 이제 인바디 결과는 어떻게 나왔는지.
고등학교, 대학교에서 하는 그런 평균 몸 있잖아요. 그 정도여서 지금은 좀 계속 쌓는 수밖에 없어요. 하필 또 코로나 때문에 시합도 많이 못 뛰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좀 그런데 그나마 조금은 뭐 웨이트를 한 것 같아요. 적당히 괜찮은데 이제 또 막상 이제 웨이트 저희 하는 거 애들 맞춰서 들어가면은 또 안 하던 걸 해가지고 낑낑거리기도 하고 막 그래요. 그러니까 한참 이제 뭐 적응하는 그런 단계죠 이제.
병원 보내줘. 아, 그래.
박상권 선수와 함께 있는 재현.
찍는 거죠?
원래 친분이 있으신 건가요?
두껍진 않고요.
왼수. 그만 좀 따라다녔으면 좋겠다. 임현택 선수 오면 아, 걔 뭐라 불러야 돼? 임현택이라 불러야 돼.
상권은 동갑인 현택이가 아직 어렵다.
김영비 어제 걔 보자마자 막 아는 척 하던데. 너 알아? 이러니까 모르는데.
베프 인사하던데요? 이러면서
왔어? 막 이러던데.
한양대 선배였던 상권은 후배 재현에게 막내 일을 가르쳐준다.
통 같은 것도 체육관 와다 보면 골대 뒤에 수건이 없으면 수건 이렇게 한 분통에 가져와서 챙겨. 아, 수건 끝나고 뭐 볼 치우고.
웨이트장에 있던 선배들에게 신인 선수가 온 것에 대해 물어봤다.
후배들 보시니까 좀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.
일단 프로에 온 거 환영하고 좀 친해졌으면 좋겠네요. 네.
후배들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?
신인이니까 좀 자신 있게 했으면 좋겠고 선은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.
그동안 선이 없었나 보다.
밖에서 볼 때 엄청 자유로운 팀인데 정해진 규율 안에서 자유가 있으니까 그런 거를 잘 이제 상권이한테 배워가지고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런 게 또 정확한 팀이기 때문에 적응 잘하고 훌륭한 선수로 성장해 갔으면.
분위기 좀 어떤 것 같아요?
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좋아가지고 아직 일군 형들을 안 만나봤지만 그래도 몇몇 형들한테 인사했는데 다 잘 받아주시고 해가지고.
재현은 대학 때부터 몸이 좋은 거로 잘 알려져 있다.
웨이트가 좋다고 평가를 많이 받았는데 평소에 웨이트 좀 많이 하시는 편이세요?
고등학교 때는 이게 너무 힘이 안 돼가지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요. 이제 어디 센터에 다니면서 선생님한테 이제 한 5년째 이렇게 케어 받았었는데 몸이 좋아지는 걸 느끼면서 확실히 농구할 때 편하더라고요. 힘이 좋아지니까. 그래서 이제 대학교에서는 계속 꾸준히 그냥 웨이트를 했었는데 이게 점점 좋아지면서 이제 제 포지션에 비해서 이제 힘에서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좀 한결 수월해지고 해서 이제 계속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. 웨이트.
그럼 또 모든 남자분들이 궁금해하는 1RM을 얼마나 치시는지.
대학교 저 3학년 초반에 이제 트레이너 쌤 있을 때 한번 체크했었는데 400 조금 넘었던 것 같아요.
400 정도?
네.
재현은 트레이너 선생님과 면담을 한다.
축하한다.
네, 감사합니다.
데드리프트는 해봤어?
네.
얼마?
데드리프트 145까지 했었어요.
덩크 하겠는데? 근데 저 tryout 보니까 점프를 잘 못하는데? 쓸 줄을 모르더라. 네가 145 정도의 그 데드리프트 정도 하면은 땅 떠서 딱 찍어야 되는데 그걸 잘 못하더라. 그러니까 연결 동작이 안 좋더라.
네.
그 부분이 아마 나중에 네가 운동할 때 내가 맨날 잔소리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 하고 얘기할 거야.
네.
딱 중요한 거 하나 있어. 막 무리하게 하고 아픈 거 참으면 안 된다.
네. 네.
이때 감독님께서 부르신다.
네.
좀 긴장하신 것 같은데.
아, 미칠 것 같아요.
많이 긴장한 듯하다.
그냥 들어가면 되죠?
간단하게 인사를 마친 재현.
와, 연습 게임 때랑 너무 달라요, 느낌이. <laughs> 그냥 다 한양대에서 올 때랑.
재현은 다시 돌아가 남은 측정을 한다.
아니, 없습니다.
Ready, go, 쭉! 당겨! 다시 힘! 당겨!
와,
테스트 되게 힘들어 보이셨는데 어떠셨어요?
네, 전에 한번 해봐가지고 원래 힘든 건 알고 있었는데 확실히 병원에서 하는 거랑 <laughs> 여기서 하는 거랑 테스트도 좀 틀린 것 같아요.
이제 팀원들과 인사를 하는 재현.
따로 뭐 인사말 같은 거 준비하신 거 있으세요?
아, 아니요. 지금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준비 안 했어요. 어제는 그냥 들어오긴 했는데 아무도 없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현택이 형이랑 여기 돌아다니면서 그냥 막 웃으면서 막 돌아다녔는데 지금은 정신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지금 형이라도 있으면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.
체육관은 아직 팀 훈련이 한창이다. 진지하게 지켜보는 재현. 코치님들이 긴장을 풀어주신다.
이번에 신인의 2라운드 1순위에 뽑은 한양대학교 오재현 후배니까 환영해주고, 그리고 이 형들이 많이 빨리 합류해서 적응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고, 너도 형들 말 잘 듣고 SK 문화에, 팀 문화에 합류할 수 있도록.
네. 네.
알았지?
네.
즐겁게 행복하게 잘 운동할 수, 지낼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.
네.
자, 박수 치세요. 뭐 할 말 있어?
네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선수들과 인사를 잘 마친 재현. 그 시간 현택은 병원에 도착했다. MRI를 찍고 진료를 받는 현택. 진료 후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.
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아프지 않아요.
아, 놀래라, 씨.